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100명의 위인들. 91번째 위인. 이상적인 사회를 위해 혁명의 모든 것을 바친 체게바라. 위인 체게바라. 나라 아르헨티나. 시대 현대. 출생 1928년, 사망 1967년. 직업 사상가. 체게바라는 아르헨티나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의과대학에 다녔어요. 당시 아르헨티나의 많은 국민들은 열심히 일해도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인들의 독재 정권과 땅 부자들이 한패가 되어 사람들을 쥐어짜고 못살게 굴었으니까요. 친구와 아르헨티나를 자전거로 여행하고 동료와 오토바이를 타고 라틴 아메리카를 여행하며 체게바라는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을 보았고 의사가 아닌 혁명가가 되기로 했습니다. 볼리비아와 과테말라를 거쳐 멕시코에서 피델 카스트로를 만나 무장투쟁에 합류한 체게바라는 쿠바 혁명의 꿈을 이루고 쿠바의 2인자가 되었어요. 하지만 체게바라는 오로지 투쟁하기 위해 다시 남아메리카로 떠났고 현장에서 생을 마감했답니다.